안녕하세요, 민트입니다. 네, 오늘은 어, 레고 텐카이나이트 노멀 모드를 할 건데요. 네, 저번에 피닉스를, 아, 그, 뭐지? 그, 흑기사를 찍었죠? 네, 이번에는 캐릭터를 할 건데요. 네, 일단은 그, 이름 모를 파란색의 이상한 캐릭터. 네, 얘가 적, 적인 거는 맞습니다. 네, 이렇게 블럭으로 변신한 거고요. 네, 일단은 피는 법. 이렇게 다리 두 개 다 펴주시고, 이 손도. 아, 이게 정품인데 더, 이게 더 안 빠지네요. 짝퉁이 뭐 더 단단해야지 그런데. 하고 여기 가슴 부분을 내어주면은 이렇게 됩니다. 네, 그러고 얘 색, 색에 안 맞게 초록색 가면이 들어있었, 들어있었고요. 이렇게 하면은 근데 써보면은 꽤 어울립니다. 몸통이 그 노-, 초록색이어가지고. 그 다음에 얘 무기는 바주카 포. 네, 여기다가 옆에다 껴주, 껴주고, 그 다음에 이거를 양손으로 쥐어준 것처럼 해주시면은 완성이 됩니다. 이름은 모르고요. 네, 댓글로 아시는 분들은 이름 알려주셨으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하나 더 이렇게 하겠습니다. 네, 어, 이번에는, 어, 피닉스 브레이븐인데요. 네, 일단은 이렇게 그거, 그걸로 바꾸겠습니다. 블록 이렇게 바꿨죠? 네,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아까 말했듯이 피는 법은 다리 피고 손 빼고, 아, 얘도 물론 정품이고요. 이렇게 해주고, 이 가면, 가면을 여기다가 껴주시고, 그리고 여기 방패 만들었고요. 이거는 네, 요 양쪽 블럭, 양쪽 튀어나온 블럭 레고에서 못 봤죠? 텐카이나이트에서 나온 건데, 네, 요거를 등에다 꽂아주시고, 요 망토, 망토를 꽂아주시면은 이렇게 되고요. 멋지죠? 왕자처럼. 네, 이렇게 칼. 아, 그리고 이 칼에 이 내 부분이 튀어나와 있는데 저도 처음 쓸 때는 몰랐는데 친구 말로는 여기 망토 이렇게 뒤에 끼는 거라고 들어가지고 이게 진짜 끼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요. 이것도 댓글로 알려주신 분들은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여기 방패 돼 있고요.
네, 하면은 피닉스 브레이브이 완성되었습니다. 네, 얘보다는 퀄리티가 조금 높죠? 생겼고요. 네, 이상으로 민트였습니다. 네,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, 아, 잘, 잘 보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